여자들이 정말 원하는 이상적인 사이즈는 따로 있습니다. 단순히 크거나 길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 몸과 감정에 맞는 딱 맞춤형 자극을 주는 남자. 그런 남자가 기억에 남고 다시 찾게 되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십칠 년 넘게 해온 정미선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선호하는 이상적인 사이즈에 대해 단순한 수치가 아닌 현실적인 관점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기보다 더 중요한 교감, 감정에 닿는 섬세한 터치, 그리고 여자의 속마음을 움직이는 일곱 가지 포인트. 당신이 궁금했던 그 모든 해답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일. 크기보다 교감. 그런데 진짜 크기도 중요할까? 사이즈보다 교감이 더 중요해요. 많은 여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남자들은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되묻곤 하죠. 그래도 크면 좋은 거 아니야? 사실 여성들이 말하는 크기보다 교감이라는 말은 거짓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 속엔 아주 중요한 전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기본적인 기준은 충족됐을 때만 가능한 이야기라는 거죠. 즉, 평균 이하의 사이즈에서 크기 상관없어요라는 말은 진심이 아니라 배려일 수 있다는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사십구 세 박모 씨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처음 만난 남자와 관계를 가졌는데 너무 작아서 충격이었어요. 처음엔 괜찮은 척했지만 솔직히 다시는 그 사람한테 손이 가지 않았어요. 이런 반응은 모든 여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커야 좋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너무 과한 사이즈는 오히려 통증이나 거부감을 유발하기도 하니까요. 오히려 여성들이 말하는 적당히 크는 평균보다 살짝 위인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건 존재감입니다. 자신의 중심이 작든 크든 그것을 어떻게 느끼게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경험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교감이 필요한 거죠. 여성은 물리적인 자극보다 감정적인 연결에서 더 큰 만족을 느낍니다. 단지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속도와 타이밍, 배려가 함께하는 섬세한 접근. 그 교감이 충족될 때 크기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이즈는 스펙이 아닙니다. 그걸 사용하는 태도, 분위기, 그리고 감정이 훨씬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기준이 필요하다고 느낀다면 최소한 평균은 충족하되 그 이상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 여자의 속마음, 큰 남자와의 실제 경험담 공개. 사이즈에 대한 남성들의 고민은 끝이 없습니다. 특히 주변에서 큰 남자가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자신도 모르게 움츠러들고 비교하게 되죠.
그렇다면 실제로 여성들은 큰 남자와의 관계를 어떻게 느낄까요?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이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만난 남자가 있었어요. 정말 크고 굵었죠. 처음엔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시작했는데 솔직히 너무 아팠어요. 제 몸이 다 받아주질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남자가 배려심이 없었어요. 자기 크기에만 만족하고 제 반응은 신경도 안 쓰더라고요. 결국 그녀는 몇 번의 관계 후 조용히 그를 멀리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여성, 사십팔 세 김 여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남자는 크지도 않았어요. 그냥 평범했죠. 근데 손끝, 눈빛, 속도 모든 게 제 감정에 맞춰져 있었어요. 오히려 더 깊고 강하게 느껴졌죠. 나중엔 크기라는 개념이 아예 사라졌을 정도예요. 이 두 사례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크다 좋다는 공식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여성은 크다는 단어 자체보다 그 크기를 어떻게 다루는지, 그리고 그 순간 어떤 감정이 오고 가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작아도 상관없다는 말은 지나치게 낙관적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사이즈가 일정 기준 이하로 내려가면 물리적인 자극 자체가 부족해져 감정만으로는 채워지기 어려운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기준을 넘는 기본기입니다. 무작정 크기만 추구하는 것도 아무리 작아도 상관없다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죠. 적당한 사이즈, 적절한 리드, 그리고 감정을 읽는 기술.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질 때 여자는 비로소 진짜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삼. 시청각 자료는 판타지일 뿐 현실의 기준은 다르다. 요즘은 인터넷만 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시청각 자료들, 일명 야한 영상들이 사이즈에 대한 남성들의 불안을 자극합니다. 그 영상 속 남자들은 하나같이 비현실적으로 크고 여자들은 그 크기에 열광하는 듯한 연출을 하죠. 그걸 본 남성들은 자기도 모르게 비교하고 나는 저만큼 아니니까 부족한가 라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영상 속 세계는 현실이 아니라 연출된 환상입니다. 촬영을 위해 고의적으로 선별된 사람들, 극단적인 자극을 위해 과장된 리액션, 심지어 편집과 조명까지 동원된 장면들입니다. 현실에서의 기준은 전혀 다릅니다. 대한비뇨기학회에 따르면 한국 남성의 평균 길이는 발기 시 약 천이백십삼 센티미터, 둘레는 구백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그보다 조금만 커도 큰 편에 속하고 이 기준만 충족해도 여성의 성감대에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죠. 부산에 사는 오십오 세 최모 씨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전엔 야한 영상만 보면 위축됐어요. 나는 왜 이렇게 작지? 근데 사귀는 여자가 그러더라고요. 영상이 아니라 당신이랑 있을 때 느낌이 제일 좋아라고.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죠. 이처럼 여성들은 영상 속 환상이 아닌 자신의 몸에 맞는 리듬과 감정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남자가 자신의 몸에 대해 당당한 태도를 보일 때 그 믿음이 그대로 여성에게도 전해진다는 점입니다. 여성은 당신의 크기를 기억하는 게 아닙니다. 그 순간의 감정, 눈빛, 호흡, 그리고 여운을 기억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영상 속 허상을 버리고 당신만의 현실적인 매력을 믿고 표현해보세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사랑하는가입니다. 사. 진짜 만족은 감성적인 터치와 배려에서 시작된다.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섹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크기나 스킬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많은 여성들은 그렇게 단정 짓지 않습니다. 진짜 만족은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정과 말없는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남자의 손길이 아무리 기술적으로 훌륭해도 그 속에 감정이 없고 오로지 자극만을 목적으로 한다면 여자는 그 순간 불편함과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서툴더라도 진심이 담긴 터치, 상대의 반응을 천천히 살피며 다가가는 배려는 그 자체만으로 여자를 깊이 이완시키고 감정을 열게 합니다. 대전에서 만난 오십 세 여성 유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만난 사람은 손끝이 참 서툴렀어요. 근데 늘 괜찮아? 라고 물으며 제 눈을 보고 조금이라도 제가 움찔하면 바로 멈추고 속도를 조절했죠. 그때 느꼈어요. 이 사람은 진짜 나를 느끼려 하는구나. 결국 관계가 끝나고도 오랫동안 그 사람 생각이 났어요. 이처럼 감성적인 터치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여성의 감정을 읽고 기다려주는 과정이죠. 그리고 이 배려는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빠르게 흥분시켜 끝내는 섹스보다 상대를 알아가고 감정을 동기화시키는 섬세한 교감이 훨씬 더 오래 남는 만족감을 줍니다. 여자들은 손끝의 부드러움보다 그 손이 자신을 향해 얼마나 조심스럽게 다가왔는지를 기억합니다. 몸을 만지는 동시에 마음을 어루만지는 그 손길 하나가 때로는 사이즈보다 더 강력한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하죠. 기억하세요. 성적인 흥분은 피부에서 시작되지만 진짜 만족은 마음속에서 완성됩니다. 오. 평균보다 살짝 크면 여자의 반응이 달라진다. 사이즈에 대한 고민은 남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여성들도 적당한 크기에 대해 생각하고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기준을 갖게 되죠. 그 중에서도 의외로 많은 여성이 평균보다 살짝 큰 남자가 가장 좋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자극 때문만은 아닙니다. 너무 작으면 자극이 부족하고 너무 크면 통증이나 부담이 따릅니다. 그 사이에서 적당히 큰 사이즈는 여성에게 신체적인 만족과 감정적인 안정감을 동시에 줍니다. 즉, 부담 없이 느낄 수 있는 깊이와 존재감. 그게 바로 여성이 말하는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마흔여섯 세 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엔 사이즈가 크다고 다 좋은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좋은 건 제 몸에 꼭 맞는 크기에서 오는 안정감이더라고요.
그 사람이 평균보다 살짝 컸는데 움직임 하나하나가 너무 자연스럽고 편했어요. 이처럼 너무 과하지 않은 크기는 여성의 감각을 자극하되 불안감을 줄이지 않죠. 중요한 건 크기에 집착하지 않으면서도 기본적인 기준은 충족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감정적인 교감과 섬세한 배려가 더해질 때 그 크기는 단순한 수치를 넘어 여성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지게 됩니다. 실제로 여성의 성감대는 입구 쪽에 몰려 있어 길이나 둘레가 조금만 커도 존재감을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 느낌은 단지 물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적당한 크기가 주는 안정감, 그리고 그 크기를 배려있게 사용하는 남자의 태도가 더해질 때 여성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되죠. 그래서 평균보다 살짝 큰 크기, 그리고 그것을 능숙하게 다룰 줄 아는 섬세한 남자. 이 조합이야말로 여성이 다시 찾고 싶어지는 관계의 조건이 됩니다. 육. 그것보다 중요한 건 나를 위한 섬세한 관심. 사이즈, 테크닉, 스태미나. 남자들이 신경 쓰는 모든 요소들이 정작 여성에게는 두 번째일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그 사람이 내 몸을 얼마나 이해하려 했는지가 훨씬 중요했다고. 즉, 남자의 중심이 크든 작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여성이 진짜 반응하는 순간은 남자가 손끝으로, 시선으로, 말투로 당신이 소중해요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할 때입니다. 그게 없으면 아무리 자극적이어도 여자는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몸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 여자의 숨결을 읽고 긴장을 풀어주며 하나하나 배려해주는 남자에게는 오히려 더 강렬한 감정을 느끼게 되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일 세 이모 씨는 말합니다. 그 사람은 크지 않았어요. 근데 제 반응에 늘 민감하게 반응해줬고 제가 불편해할까봐 항상 조심스럽게 다가왔죠. 그러다 보니 오히려 마음이 더 열리고 결국엔 그 어떤 경험보다 더 깊게 느껴졌어요. 이처럼 섬세한 관심은 그 어떤 물리적 자극보다 강력합니다. 그곳에 집중하지 말고 그녀에 집중하세요. 당신이 어디에 닿고 있는지가 아니라 그 순간 그녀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여자는 내 몸이 아니라 내 감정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진짜 만족과 연결됩니다. 사이즈는 타고나는 부분이지만 관심과 배려는 누구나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진짜 기억하는 건 남자의 사이즈가 아니라 그 남자가 얼마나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어줬느냐입니다. 칠. 크고 길지 않아도 여자가 다시 찾는 남자의 특징. 남자들이 흔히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관계에서 여자가 반복해서 찾는 이유가 사이즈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물론 크고 긴 것이 어느 정도의 자극을 줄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것만으로 여자의 마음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크지 않아도 깊은 인상을 남기는 남자들은 따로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공통점은 바로 감정 리딩 능력입니다. 여자의 눈빛, 숨결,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읽어내는 능력. 그리고 그에 맞춰 천천히 호흡을 맞추는 섬세함. 그것이야말로 여자가 다시 찾고 싶어지는 이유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팔 세 여성 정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키도 작고 크지도 않았어요. 근데 처음 만난 날 제 어깨를 감싸는 그 손길이 너무 따뜻했죠. 관계할 때도 제 반응에 맞춰주고 천천히 다가오는 그 리듬이 어떤 큰 자극보다 훨씬 깊은 여운을 남겼어요. 그녀는 몇 년이 지나도 그 남자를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크거나 길어서 좋은 건 단기적인 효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울리는 터치, 몸이 아닌 마음에 닿는 말 한마디, 그리고 관계 후에 그녀를 꼭 안아주는 여운까지. 이 모든 디테일이 쌓일수록 여자는 그 사람만이 나를 이렇게 대해줬다는 기억을 간직하게 됩니다. 결국 여자가 다시 찾는 남자는 물리적인 자극보다는 정서적인 연결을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몸에 대해 당당하면서도 상대의 마음을 먼저 배려할 줄 아는 남자. 그런 남자는 크지 않아도 깊게 남습니다. 지금 당신이 그 기준에 닿아 있다고 느끼셨다면 크기보다 더 큰 매력을 이미 가지고 계신 겁니다. 사이즈는 눈에 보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자가 기억하는 건 숫자가 아니라 감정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따뜻하게 다가왔는지, 그 순간 그녀를 얼마나 존중하고 배려했는지가 진짜 매력으로 남게 되죠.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일곱 가지 포인트는 크기와 상관없이 여자의 마음에 깊이 남는 남자의 특징을 담고 있습니다. 교감, 섬세한 터치, 감정의 흐름을 읽는 눈. 이 모든 것이 모였을 때 여자는 비로소 진짜 만족을 느낍니다. 남자의 진짜 매력은 사이즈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크고 길지 않아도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당신은 충분히 매력적인 남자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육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